감사합니다.
진짜 하나님 제일 기뻐하시는 분. 하나님 제일 기뻐하시는 분이지. 한 영혼이 천하보다
할렐루야. 네. 우리, 우리 먼저 우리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 올려드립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귀하신 몸된 예배당에서 함께 주최해 주신 우리 김영달 목사님, 이찬성 목사님 진심으로 또 감사드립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와보니까 아무 연락 없이 왔단 말이에요, 지금. 매주 이렇게 하시는 날 알기 때문에 제가 왔는데, 아이고, 이십 년 지기 우리 김영석 선교사님도 오셨고, 저 앞에 저 김, 김영석 선교사님이 저하고 이십 년 넘게 지-, 지기예요. 다문화 봉사할 때 최초 멤버예요, 저. 얼마나 열심히 뛰시는지 몰라요. 동대구에서 오셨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저기, 어, 저 서선정 목사님, 아이고, 오랜만에 계시네. 서선정 목사님, 내가 저 김성수 목사님 세계선교방송할 때 사무총장 때, 아이고, 말씀이 얼마나 좋으신지 그 영이 맑으셔갖고 웬만한 분들 그 막 보면은 그냥, 그냥 나가버리시는 거예요. 가버시는. 그것도 기억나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단자를 찾는데 색출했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 홍성일 목사님, 정희선 목사님, 하마리아 목사님, 우리 세계적인 부흥사 우리 또 이강수 목사님, 나하고 아주 그냥 친구처럼 이렇게 지내는데 아주 뭐 오늘도 전화하다가 오다가 뒤에서 만난 거예요. 내가 오시라고 그러다가 오셔서 와 계시더라고.
막 제일 일찍 오셨어요.
네, 하마리아 목사님. 아이고, 우리 이찬수 목사님은 이제 앞으로 그냥 굉장히 영적으로 스타가 되실 것 같아요. 영적으로 스타 되실 분들이에요. 솔직히 지금 사십 대인가요? 오십 대인가요? 지금 그러니까? 오십 대 집안 이제 확. 윤땡큐 우리 목사님은 집안 누님인데, 김성수 목사님 때, 어, 회장 했었어요. 실무회장. 그래서 촛대가 이, 이 유닛에 붙였어요, 저거. 계속 돌았잖아요. 가는 곳마다 이상하게 돌아가시네. 다들 안 되고 막 다운되시고. 그래서 그게 좀 안타까워서 이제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연결된 거예요. 그때 개미군단이 우리가 백이십 개, 김성수 목사한테 백이십 개를 개미군단을 유튜브 방송 해갖고, 그 지금 이제 서서히 다 부러져 있는 거예요. 그때 일 호 멤버가 두루디아 가나안 방송에서. 그 다음에 더 이상 뭐 말씀 안 해도 다 이제 알, 그래도 다 대표급 되시니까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 그래서 그분들 다 모여서 같이 이렇게 예배드리고 협력해 선을 이루면 얼마나 좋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앞으로 여기 이 방송을 꼭 기억하셔서 아, 우리 김영달 목사님 추구하시는 복지 문화 선교 방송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아티스트들 보세요. 우리 정희선 목사님 뭐 다 이게 찬양 진짜 그냥 막 눈물을 흘리게 하잖아요. 깨뜨리고 막. 저도 원래 찬양, 원래 연예 엔터테인먼트 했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우리 저 이강수 목사님을 제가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 그 세계를. 제가 김종훈 가수, 모델 가수하고 이 삼십 년 지기예요.
탤런트시잖아요.
예. 너는, 나는 가수 분과 쪽으로 활동했다고. 그러니까, 야, 이 찬양 라디오 카페를 내가 해야 되겠다, 막. 목사님한테 찬양, 기독교인들한테, 가수들한테 그런 말 했어요. 아니, 맨 미사일 라이브만 다니지 말고 찬양 좀 저, 저 차려갖고 좀 찬양 살짝 불러서 좀 불러라, 찬양하게 하고.
아멘.
그런 촉이라 아니에요. 하여튼 너무너무 반갑고 반갑고 오늘 저 나중에 오신 색소폰 우리 최 선생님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앞으로 오시면은 유튜브 통해서 싸이 같은, 싸이가 유튜브 때문에 전 세계를 떴잖아요. 이십만 원만 돈 들어갖고. 그러니까 이 유튜브 방송 미디어 세계를 이제 우습게 보지 말고 미디어를 통해서 드러나는 계시의 세계, 묵시의 시대가 됐어요. 한 번 한 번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신 거예요. 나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아멘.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는 거거든요.
아멘.
산증인은 우리 김영석 우리 선교사님이 그 산증인이거든요. 제가 얼마나 몸부림쳤는지 몰라요. 소리 없이 막. 내 자랑 같아서 죄송한데. 아, 진짜 돈도 많이 들어왔고요. 다 자기들 사기쳐갖고요. 내 거 다 달라 그래갖고 다 돌아가시고. 아, 증인이세요, 저분. 다 줘버렸어요. 다 줘버렸어요, 저는. 죄송합니다, 이 말씀. 더 이상 말씀 많이 하면 저건데, 여기는 잠자리도 좋아요. 따뜻하고. 오신 분들 잠 늦으면 여기서 주무시고 기도해 주시고, 교회를 위해서.
아멘.
이렇게 해주시고. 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렇게 편안하잖아요, 오시면. 다 편안하게 해주시고요, 서로. 그렇게 하고 저도 찬양 하나만 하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황금기도, 황금기도.
아, 우리 저, 이강수 목사님. 음정을 잘, 우리가 서로 잘 아시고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파도 같은 사랑은 내 작은 가슴에 흘러 흘러 넘쳐요. 생각하면 할수록 기도하면 할수록 눈가에 눈물이 터질 것만 같아요. 주님의 사랑은 한없이 주셔라. 우리의 영혼에 한 줄기 빛이 되어라. 아멘. 감사합니다.